아이, 만다라 지금 2000개까지 모았는데 만다라 냅둘까? 체력 물약 회복. 일단 요거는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아서 하나, 둘, 오케이. 18%. 하나, 둘, 22%. 셋, 넷, 깼고 하나, 둘. 자, 이렇게 되면은 물약 회복량이 20%에다가 조금 더 올라가긴 했거든요. 자, 침식된 신정 정원 이거 내가 스펙이 올라갔기 때문에 저거 무조건 깰 수 있을 거야. 뭐야 이거? 야, 어디 몹을 정리 안 한 거니 지금 대체? 나 오토 눌러갖고 쭉 달려왔는데 어딘가에 몬스터를 정리 안 한 거야. 어딜까 그게? 아, 저기 있었네. 물약이 얼마씩 차지? 이게 120 차던가 아마 그랬었죠? 제가 지금 물약 회복량을 조금 올리긴 했단 말이죠. 물약 회복량 증가, 체력 물약 회복량 증가 55, 55%. 뭐 더 올리려고 하면 더 올리는데 일단 55%고. 야, 복마귀장, 내가 전에는 널 보고 내가 꼬랑지를 좀 말았었어. 너랑 나랑 그 6렙 차이 나는데 너한테 죽진 않겠지 이제? 어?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태 이상 회피 그거 찍는 게 맞다라고 오늘 단톡방에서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저도 그 의견에 동의해요. 상태 이상 회피로 감정을 좀 돌릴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아니 이거 못 잡나? 와, 무빙 해도 방금 전에 뒤지는 상황이었네. 5분 남았는데 한 번도 안 죽으면 가능해. 무조건 가능해. 한 번도 안 죽으면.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번만 죽어버린다고 하면은 미래 안 보이지. 안 죽는 쪽으로 가자. 와, 저거 아프다. 그치. 두 번째 판이 더 아픈 것 같아, 첫 번째 판보다 저거. 와, 아! 나도 1분 남았고 너도 딸피고. 아, 나 미치겠네. 아, 좋은 거 나온다에 하나 거신다고요? 그럼 한 개밖에 안 남으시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장가는 가셔야죠. 7%. 야, 맞딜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아, 야, 이거 아니지. 클리어한다. 오케이, 됐다. <laughs> 은반지 내놔! 은반지! 아니 이렇게 힘들게 깼는데 은반지 안 줬다고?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5강 부감에 뭐가 있니? 아, 명중. 이거 뭐야? 진주 목걸이, 호박 목걸이 없어? 명중, 청목 목걸이 없어? 이거 뭐 나오는 데가 없나? 다 제작 세공이야? 소름 끼치네. 진주 목걸이, 호박 목걸이, 그 다음에 청옥 목걸이 3개잖아요. 맞죠?
하하, 실패. 성공한 것 같고. 어? 아니, 뭐야 이거. 와, 뭐지? 아, 이것도 세공 장인한테 부탁해야 되는 건가? 지금 제가 왜 저거 한 줄 아세요? 이거 제작비 비싸. 해보신 분들은 알아. 어질어질해 이거. 근데 고비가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게 만약에 6강이 돼버리면은 더 어질거려. 도감이 5강이라서 맞죠? 명중 이거 하나 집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딱 등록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여기서 명중은 6을 챙긴다. 좋아 좋아. 3강 대성공으로 딱. 자, 일단 여기까지 쉬웠다. 자, 원목 7개라. 응? 실패 확률이 높은데 좋아. 당황하지 마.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오케이. 아이씨, 됐어. 이거 은근히 쫄린다. 어? 아, 솔직하게 말해서 이거 은근히 쫄려. 이 힘들게 제작한 이게 컬렉션 보감 재료에 5짜리잖아요. 근데 만약에 6이 되거나 7이 되거나 그래버리면 화가 난다. 화가 나. 진짜 화나는 거지. 안 날 수 없어. 오케이. 자, 3-3이야. 여기서 대성공이 딱 떠서 오케이. 아우, 망했다. 노점 좀 켜주세요. 노점 좀 켜줘. 미안해. 나 지금 성공하면 대성공 뜬단 말이야. 아이, 노점 좀 켜줘. 우리 서버 노점 좀 제발 켜줘. 부탁해. 야리지마. 오, 좋아. 4에서 5 가는데 파기 확률이 있다고? 왜? <laughs> 이건 더 무서워, 이씨. 왜 수수료가 450금인데. 그래, 켜달라고 했으니까. 깨. 아! 웃지마! 이 양반들아! 아! 아! 얘가 6강이 됐으면 10강이라도 보러 갈 수 있지. 호박 목걸이 너 내가 창고에 집어넣어 놓을 거야. 자, 하나. 대성공. 자, 좋았어. 야. 아, 한 발은 남겨놔. 둘 중에 하나가 분명히 실패할 수도 있어. 둘 다 실패할 확률은 없어. 거질 없다고 봐. 아니, 목걸이 하나에 이게 얼마야?
3강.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대성공이 나와도 좋아. 아, 대성공 나와서 그냥 5 편안하게 가자. 5! 아, 4야 또. 괜찮아. 아, 나 어차피 둘 중에 하나는 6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자, 이것만 제발 6 안 되면 돼. 오케이, 깔끔하게 끝났어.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아, 명중 3 찍기 왜 이렇게 힘드냐. 아, 진짜. 아.